아, 33센터입니다. 33센터. 와, 평일인데 자리가 없어요. 저 뭐 삐집고 들어가면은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예의가 예의니까는 아, 좀 조용한 데로 다른 데 찾아봐야 되겠네요. 저 끝으로 구석탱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짬워커입니다. 여기 33포인트 끝에 쪽으로 쭉 와서, 자, 사람들 없는 데 쪽으로 좀 떨어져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얼른 채비하고 빨리 던져봐야지요. 몰랐죠? 자, 오늘은 혹시 몰라서 두 대를 가져갔어요. 에깅대 하나랑 볼락대 하나. 일단은 볼락대 먼저. 어우, 여기서부터 이제 돌이 미끄럽네요. 자, 얼른 채비하고 3g짜리로 3g의 샌드웜 흰색으로. 자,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볼까요? 어우, 근데 이거 미끄러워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되겠는데? 자, 첫 캐스팅. 아이고, 이게 뭐야? 첫수 에러기. 아, 또 에러기 같은데? 역시 에러기가 이렇게 많아. 또 에러기야? 아, 또 에러기. 아, 빠졌네. 아, 또 에러기. 아이고. 아, 이거 포인트 잘못 잡았나 본데? 아이고, 바닥입니다. 아, 이게 뭐가 입질은 계속 오는데 딱 이게 갈치 입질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바닥권에 딱 떨어지면 에러기 먼저 달려들어서. 아, 또. 아, 이런 에러기들 진짜 엄청 달려드네. 초리대 끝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지금 장난 아닌데?
자, 바닥만 딱 떨어지고 밑걸림만 없으면, 오, 에러기, 에러기, 오, 에러기, 에러기, 에러기. <laughs> 아, 빠졌네. <laughs> 그래도 여기 포인트인지 아닌지도 모르겠는데 처음 와보는 데니까, 아, 그래도 이게 에러기라도 달려들고 하니까 재밌는데요? 자, 또 에러기 한 마리 왔습니다. 에러기. 아, 지금 이렇게 에러기가 많지? 또 에러기. 자, 집에 가라, 에러가. 아유, 요거 포인트를 잘못 왔나봐요. 이거 에러기 포인트로 왔나 본데요? 아이고, 어쨌든 아직까지는 잡은 사람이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자, 집어등 좀 켜고. 아이고, 개깡구들. 아유, 확실히 이렇게 물기 묻은 데는 조심해야 돼요. 안 넘어지게 조심조심. 아, 여기 또, 에러기보다는 조금 더 큰데? 이제 풀치 나오나요? 에러기보다는 조금 크고. 아유, 그래봤자 에러기구만. 아이고. 아, 한 마리 왔긴 왔는데 아직은 뭔지 모르겠어요. 에휴, 이러면 우럭이들. 오케이. 이게 뭐냐, 풀치냐, 에러기냐. 아이고, 에러기네. 자, 잡긴 잡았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오늘은 풀치 2마리, 우럭 그나마 먹을 만한 거 한 5마리, 5마리 잡고 철수합니다. 철수. 지금 딱 시간이 딱 12시 됐어요. 조금 더 하고 싶긴 한데 갈 길이 머니까.